Do while을 봅시다. 자, do while도 반복문이에요. while하고의 조금 다른 점이 있습니다. do while의 경우에는 문법 체계가 어떻게 되느냐? 초기 값을 써준 다음에 do. 자, do는 뭐뭐 하란 얘기예요. 그리고 중괄호 안에 실행문과 증감식을 써줍니다. 실행문과 증감식. 그리고 나서 while 안에다가 조건 비교식을 써주고, 그리고 while이 끝날 때 얘는 세미콜론이 들어가는 특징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while하고는 똑같아. 근데 일단 do를 먼저 실행을 합니다. 따라서 while하고의 차이점은 뭐냐면 반드시 한 번은 실행한다야. 조건이 맞든 틀리든 간에 무조건 한 번은 실행하게끔 되어져 있는 게 do while입니다. 나머지는 while하고 똑같아요. 자, var 변수 i가 있고요. i에다가 일을 대입을 해줍니다. 자, do니까 출력하죠. 일단 출력을 하는데 i를 출력을 해요. 그럼 일이 나오겠네? 자, 여기서 증감식 i 하나 증가시킵니다. 증가시키니까 i는 이가 됐죠. 자, 이는 십보다 작네? 참이에요. 그러면 다시 위에 있는 두 문장을 실행을 해요. 그러니까 이가 출력이 되고 늘어나고, 작죠? 올라가. 삼 출력되고 증가되고. 언제까지? 십이 될 때까지. 계속해 출력을 한다. 근데 만약에 초기 값이 십 이렇게 돼요. 십이에요. 초기 값이 십이면 십 출력이 된 다음에 i가 증가되죠. 십일이 돼버리면서 조건에 안 맞아요. 따라서 얘는 십만 떨렁 출력되고 끝납니다. 십일이 돼도 마찬가지야. While 같은 경우에 십일 들어가면은 그냥 한 번도 실행 안 하고 끝나요. 근데 do while은 십일을 먼저 일단 출력을 한 다음에 증가시켜가지고 어떻게 해요? 어, 조건 안 맞네? 그리고 나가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while과 do while은 이러한 문법적인 차이뿐만 아니라 가장 큰 특징은 while은 한 번도 실행 안 할 수 있어. 조건이 안 맞으면. 하지만 do while은 무조건 한 번은 실행하는 구조로 되어 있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실행문을 먼저 작성을 한다. 그 실행문을 작성하기 위해서 do라는 명령어를 쓴 것뿐입니다. 키워드 자체가. 왜? 이거 없이 그냥 중괄호 쓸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키워드를 사용했다라고 하는 거. 자, 요게 조금 다른 내용이에요.